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 관악구의 매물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급매로 소개된 매물은 유튜브 더보기 설명란에 네이버 매물 링크가 있으니 상세 물건 소개는 링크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시로 급매 아파트 소식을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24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영 1차 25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42년 된 아파트로 다동 건물 12층 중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5억 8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2.7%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억 7,260만 원입니다. 하락률 23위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관악드림타운 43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3년 된 아파트로 128동 건물 27층 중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10억 원, 전고점 가격은 12억 9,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2.8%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22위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관악우성 32평 동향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6년 된 아파트로 105동 건물 29층 중 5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9억 원, 전고점 가격은 11억 6,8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2.9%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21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삼성산주공 3단지 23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6년 된 아파트로 304동 건물 25층 중 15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5억 원, 전고점 가격은 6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3.1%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억 7,500만 원입니다. 하락률 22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삼성산주공 3단지 23평 남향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6년 된 아파트로 304동 건물 25층 중 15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5억 원, 전고점 가격은 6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3.1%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억 7,500만 원입니다. 하락률 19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림태흥 25평 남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1년 된 아파트로 1동 건물 21층 중 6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4억 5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5억 8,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3.1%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억 6,650만 원입니다. 하락률 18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영 3차 24평 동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0년 된 아파트로 1동 건물 12층 중 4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5억 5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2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3.6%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억 9,800만 원입니다. 하락률 17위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벽산 블루밍 1차 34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1년 된 아파트로 108동 건물 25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8억 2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0억 7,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3.7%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3,620만 원입니다. 하락률 16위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벽산 블루밍 1차 45평 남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1년 된 아파트로 109동 건물 25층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10억 원, 전고점 가격은 13억 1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3.7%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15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림현대 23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3년 된 아파트로 107동 건물 15층 중 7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6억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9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4.1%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억 5,200만 원입니다. 하락률 14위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두산 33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6년 된 아파트로 102동 건물 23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10억 원, 전고점 가격은 13억 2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4.2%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4억 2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13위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두산 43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6년 된 아파트로 207동 건물 23층 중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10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4억 4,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4.6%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4억 2,510만 원입니다.
하락률 12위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두산 43평 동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6년 된 아파트로 207동 건물 23층 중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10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4억 4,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4.6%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4억 2,510만 원입니다. 하락률 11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영 3차 31평 남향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0년 된 아파트로 6동 건물 12층 중 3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6억 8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9억 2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6.1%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억 5,840만 원입니다. 하락률 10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림현대 23평 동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3년 된 아파트로 106동 건물 15층 중 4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5억 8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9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6.6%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억 4,360만 원입니다. 하락률 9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국제산장 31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3년 된 아파트로 103동 건물 15층 중 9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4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6억 7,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7.4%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억 8,130만 원입니다. 하락률 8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림현대 40평 남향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3년 된 아파트로 103동 건물 15층 중 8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9억 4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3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27.7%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4억 2,300만 원입니다. 하락률 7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영 3차 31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0년 된 아파트로 4동 건물 15층 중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6억 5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9억 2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9.3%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억 4,700만 원입니다.
하락률 6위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관악우성 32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6년 된 아파트로 105동 건물 29층 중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8억 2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1억 6,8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9.8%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2,800만 원입니다. 하락률 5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림현대 14평 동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3년 된 아파트로 110동 건물 15층 중 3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4억 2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5억 9,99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0.0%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억 7,640만 원입니다. 하락률 4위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벽산 블루밍 1차 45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21년 된 아파트로 208동 건물 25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9억 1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3억 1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0.5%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5,490만 원입니다. 하락률 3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영 3차 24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0년 된 아파트로 7동 건물 15층 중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5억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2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0.6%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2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림현대 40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3년 된 아파트로 107동 건물 15층 중 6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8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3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31.5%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4억 50만 원입니다. 하락률 1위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림현대 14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33년 된 아파트로 108동 건물 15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4억 원, 전고점 가격은 5억 9,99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3.3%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1억 6,800만 원입니다.